흑반입니다, 형님들. 자부방의 윤태님들 아시죠? 어, 예, 자부방의 어, 대표적인 자부 행님인데, 리플과 관련된 일이 어, 에스이씨, 에스이씨 소송과 관련된 일이 리플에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형들. LBRY 크레딧이라고 이 코인도 지금 에스이씨가 어, 소송을 했는데, 윤태희 말로는 리플처럼 뭔가 해결 의지라기보다 살려달라고 <laughs> 이러고 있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형님들? 어, 에스이씨가 말하기로 지금 엘비알와이가 미등록 증권을 매각했다라고 밝혔다 얘기입니다. 어, 증권 관련돼서 지금 문제가 터지고 있는데요. LBRY 크레딧이란 형태로 매각이 되었고, 이 문서가 엘비알와이 사업자금을, 사업자금을 조달하고 구축하는데 사용되는 것으로 투자자에게 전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어, 네트워크는 업계가 위험에 처했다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신용이 증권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도움을 요청했답니다. 그래 아마 리플 문제로, 리플과 비슷한 이 문제들로 뭐 여러 코인들이 뭐 어찌 보면 괴롭힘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 에스이씨라는 기관이 그렇게 만만한 기관은 아닐 겁니다. 리플은 어쨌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반면에 LBRY 크레딧은 노력이라기보다 어, 트위터에, 트위터에 보시면 뭐 이렇게 당했다, 에스이씨가 블록체인을 파괴하고 있다라고 글만 남기고 있습니다.
L B R Y is fighting to save crypto. 에스이씨 나빠요.
적극적인 대응 자세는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봤을 때는. 자, 형들, 이쯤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거는, 아, 과연 이 리플과 관련된, 리플이 만약에 소송에서 패한다면 그와 관련된 여러 코인들, 어, 이런 코인들은 말할 것도 없이 전부 다 싸그리 상폐가 되지 않을까. 어, 흑반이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리플의 이 영향으로 인해서 많은 코인들의 생사가 걸려 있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다. 흑반이는 그래 생각합니다. 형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리플이 증권이면 딴 코인들은 어찌 되는 기고, 응?